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 분석 채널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매일매일 국내, 해외, 인기 있는 모든 경기들을 분석하여 공유하고 있습니다. 모든 분석과 조합픽은 브이아이피 가족방에서 진행됩니다. 베팅 및 가족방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시월 사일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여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고후 대 부리람 유나이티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고후는 라인을 내리고 버티기에 들어갔을 때 안정감은 제법 있는 편이라고 볼 수 있을 것이다. 다만 찬스를 놓치거나 박스 안으로 진입하는 등 공격진의 퍼포먼스에서는 기복이 좀 있다고 보는 편이 좋다. 이어서 부리람은 결정적이라는 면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이다. K리그 팀인 전북을 떨어뜨리거나 대구를 상대로도 승부차기 승부를 하는 등 상당히 강호들을 상대로도 괜찮은 전적을 보유한 팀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고후의 라인 내리고 버티기를 쉽게 공략하긴 어려울 수 있어도 자신들의 경기를 주도하는 양상에서의 안정감과 많은 찬스 생성이라는 점은 신뢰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일단 고후가 라인을 내리고 버티기에 들어가는 양상에서의 안정감은 있지만 결정력이나 찬스를 골로 연결시키는 능력은 부리람이 일 차전에서 매우 잘 보여준 모습이다. 고후가 부리람을 상대로 중앙을 장악하지 못한다면 부리람의 안정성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저득점 경기가 예상되기에 언더 또는 부리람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포항 스틸러스 대 우한싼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포항은 일단 구월 리그 네 경기에서 모두 무실점을 기록하는 등 최근에는 공격과 수비의 밸런스가 제법 괜찮은 상황이라고 볼 여지는 있을 것이다. 물론 우한산전이 강한 수비 블록을 구성하는 우라와를 상대로 두 골을 넣는 등 생각보다는 공격적인 면이 괜찮았고 아챔 일 차전에서도 어찌되었든 두 골을 허용하는 등 생각보다는 실점 빈도가 높다는 점은 생각해야 한다. 이어서 우한산전은 일단 선수비 후 역습을 무기로 공격진의 페이스가 제법 괜찮은 모습이다. K리그 팀을 만나는 일정에서는 경남 출신 말컹 같은 선수를 투입할 가능성도 없지는 않아 보인다. 포항의 강한 압박과 밀어붙이는 운영에 대응하는 것은 또 다른 이야기가 될 가능성이 높기는 하나 득점력과 경기력 자체를 무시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는 편이다. 포항이 유리해 보인다고 하더라도 우한산전의 공격력을 무시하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본다. 포항도 일 차전에서 어찌되었든 두 골을 실점한 상황이고 리그에서도 구월의 실점 억제 성과와는 별개로 실점 빈도는 제법 높았던 편이다. 이번 경기 최종 추천 조합 및 언오버 조합은 브이아이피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라와 대 하노이에프씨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라와는 일 차전에서 이 대 이라는 아쉬운 스코어가 나왔다. 전력 차이 때문에 주도하는 경기를 했는데 라인을 내리고 블록을 형성하는 경우가 아닌 상황에서는 나름대로 역습에 취약한 모습을 보일 수 있다는 점이 증명되고 말았다. 사실 칸테가 간바전에서 퇴장당한 상황도 역습 저지를 하다가 과격한 행동이 나왔던 탓이다. 이어서 하노이는 포항을 상대로 패하기는 했지만 만만치 않은 전력을 보여주었다. 오히려 박스 안에서의 슈팅은 포항보다 두 배 가까이 많았고 슈팅 숫자도 밀리지 않았다. 타게우가 두 골을 넣으며 전진하는 포항의 약점을 공략하는 모습을 보였다. 우라와가 생각보다는 역습 저지라는 면에서 아주 안정세는 아닌 상황이다. 지난 일 차전에서 포항을 상대로 하노이가 보여준 슈팅 생성이나 실제 득점력도 만만치는 않았다. 그래도 우라와가 홈에서는 승점 삼 점을 얻기 위해서 올라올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다득점 경기가 예상되기에 오버 또는 우라와 승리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키치에스씨 대 라이언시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키치는 홈에서의 어드밴티지가 상당히 큰 편이다. 실제로 고베를 상대로 홈에서 무승부를 거두는 등 상위 전력을 상대로도 상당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다. 상대의 빈공 양상이 심각하기는 했지만 전북 원정에서 일 대 이로 석패하는 등 상당히 까다로운 존재가 될 수는 있다. 이어서 라이언시티는 선수들의 개인 기량으로 겨우 한 골을 넣는 데 그쳤다. 상대가 주도권을 잡고 올라오자 박스 안에서 슈팅을 만드는 것조차 어려워하는 모습이었다. 로페즈가 겨우 한 골을 넣기는 했지만 열세 개의 슈팅 중 골문으로 향한 것은 두 개에 불과한 모습을 보였다. 생각보다 키치가 홈에서의 어드밴티지가 상당히 클 수도 있는 상황이다. 라이언시티의 박스 안 슈팅 생성이나 아직 미비한 조직력을 보완해낼 수 있을지가 관건이다. 이번 경기 최종 추천 조합 및 언오버 조합은 브이아이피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방콕 유나이티드 대 전북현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방콕은 라이언시티를 상대로는 생각보다 공격적으로 나서며 성과를 낸 모습을 보였다. 다만 전북을 상대로는 지난 경기처럼 운영하면서 굳이 수비적인 리스크를 질 이유는 하등 없는 상황이다. 이어서 전북은 여전히 빈공에 시달리고 있는 상황인데 지난 두 번의 경기에서는 수비까지 무너져버리는 모습이었다. 다행히 키치를 상대로는 이 대 일 승리를 거두었지만 전력 차이를 생각하면 상당히 불만족스러운 스코어 차이였다는 점은 확실할 것이다. 일단 방콕이 굳이 전북을 상대로 맞불을 놓아줄 이유는 하등 없을 것이다. 무승부를 노리며 실리적으로 운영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편이 낫겠다. 전북도 최근 보여주고 있는 빈공을 생각하면 이를 확실하게 공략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은 들지 않으나 유리한 고지에 있는 것은 사실이다. 저득점 경기가 예상되기에 언더 또는 전북현대 승리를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로 저장프로 대 멜버른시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저장프로는 일 차전 부리람 원정에서는 일 대 사로 대패했다. 다만 빅찬스 네 개 중 하나만 골로 연결시킨 공격수들의 부진이 좀 아쉬웠을 뿐이다. 공격 전개에 있어서는 큰 문제가 없었다는 것을 보였다는 점에 의의를 둘 수 있을 것이다. 이어서 멜버른시티는 원볼란치부터 시작되는 공간 커버에는 상당히 애를 먹는 편이다. 결국 화력전으로 유도하며 경기를 가져오는 스타일인데 물론 멜버른시티의 전력은 리그 내에서도 상당히 이름난 편이고 저장도 라인을 올리고 접근했을 때의 수비 안정감은 아주 뛰어난 편은 아니다. 두 팀 모두 라인을 올리고 승부하는 경우에 대한 수비적인 안정감은 다소 부족한 편이다. 물론 저장이 홈에서는 실점 억제가 좀 되는 편이라는 것은 감안해야 하는 경기다. 이번 경기 최종 추천 조합 및 언오버 조합은 브이아이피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